그래서 위대한 기업보다는 이제 어떤 기업이 이제 그 커질 것인가. 우리는 미래에 커질 기업을 좋아하잖아. 그게 군수산업이든지 뭐요? 생성형 인공지능이든지 뭐 어떤 산업도 마찬가지 산업의 최고 기업은 존재할 것 같아. 그런 최고 기업의 존재성을 이 기업이 최고가 될까? 이런 산업에 1등 기업이 투자해야 될까라는 고민 속에서 나는 5가지의 잠정적 질문을 해. 하나는 그 산업의 시장의 크기가 얼마나 클까? 그 산업은 얼마나 커? 사실 우리가 내가 테슬라가 그 작동하는 자동차 산업의 크기는 아마도 원화 기준으로 3,200조, 뭐 3,500조, 평균 단가 4만 6천 불, 4만 불 하고 8천만 대 하면 3,500조면 엄청나게 큰 시장이야. 스마트폰이 작년에 판매량이 전 세계적으로 111억 대, 11억 7천만 대 정도 되는 것 같아. 하나당 가격을 100만 원 하게 되면 1,100조 정도 되는 것 같고, 그 3분의 3배가 크지. 뭐 배터리보다 훨씬 크고 반도체보다 훨씬 크고. 그래서 시장의 크기가 중요해요. 아주 중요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장의 성장성. 여기 시장의 크기는 남아있는 시장의 크기야. 앞으로 더 커질 시장에 대한 포텐셜. 항상 잠재력이 중요해. 남아있는 시장의 크기 또는 현재 시장의 크기. 예. 두 번째로는 시장의 성장성. 이걸 보지. 그리고 세 번째로는 거기에서 누가 1등이야? 그건 이제 마켓 쉐어일 수도 있고, 리더일 수도 있고, 그리고 고객의 충성도일 수도 있고. 네 번째로는 1등이어도, 아무리 1등이어도 이게 질이 나쁜 게 있어. 막 떠오르는 2등, 3등을 견제하기 위해서 수많은 경쟁 비용, 뭐 광고 선전비, 뭐 CAPEX를 지출하는 산업이 있는가 하면, 2, 3등이 떠올라도 한 번 세팅된 1등의 지위를 견고하게 유지되는 멋진 기업. 그럼 그 주주는 행복한 거야. 근데 산업이 커져. 산업이 크다는 의미는 경쟁자가 우죽순처럼 많다는 소리야. 거꾸로 말하면, 야, 시장이 크고 성장성도 있고 포텐셜이 있는데 가만히 있겠냐, 인간이란 게. 그래서 시장의 크기, 시장의 성장성, 그리고 그중에 1등이라 하더라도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마지막 질문이 중요해. 경쟁자를 컨트롤할 때 경쟁자를 통제할 비용이 너무 크면 그 이익은 나쁜 이익이야. 경쟁자를 통제할 비용이 적은 것. 그게 뭐냐? 원가를 쉽게 낼 수 있고, 원가 경쟁력. 방금 최근에 이제 테슬라의 자동시장에서 다른 사는 가격 못 내려. 테슬라만 내릴 수 있는 권능이야. 권한과 능력. 그리고 비야디.
어? 그렇지. 그래도 좋아한 거지. 단순해. 뭐 재무제표 안 봐도 돼. 그러니까 그 1등 기업으로서 2, 3등이 들어와도 그걸 통제할 수 있는 권능을 갖고 있는 이익이 좋은 기업. 바로 그게 내가 말하는 좋아하는 이익의 확장성, 이익의 지속성, 이익의 비변동성, 이익의 예측 가능성을 담보하면서 동시에 CAPEX 지출이 별로 없는 것. 그래서 나는 손익 이익 중에 세 가지 이익이 우리는 있다고 보는데, 하나는 income statement에서 당기순이익, 또 하나는 영업활동으로부터 인한 현금 이익, 현금성 이익, OCF라고 하지. 그리고 그로부터 CAPEX, 그리고 미래 경쟁자를 통제하게 하는 이 비용이야, CAPEX를. 이 말은 이 비용을 뺀 잉여 현금 흐름, FCF. 그래서 당기순이익과 잉여 현금을 비교해서 이 전환율이 높은 기업을 좋아해. 그래서 이런 쪽에서 좋은 기업은 쉽게 고르시지 않겠느냐. 아마도 그게 이제 이번에 우리가 ETF로 만들어낸 그 차이나 포커스 10 또는 곧 우리가 출시할 글로벌 포커스 10의 그런 관점으로 종목을 10개를 담는 생각을 하고 있지.